드라이브스루는 정말 편리한 서비스지만 이용 시 지켜야 할 에티켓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꼭 지켜야 할 드라이브스루 이용 에티켓에 대해 알아볼게요. 첫 번째, 담배는 반드시 꺼주세요. 드라이브스루 매장 직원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흡연하며 이용하는 사람이 비매너 1위로 뽑혔다고 해요. 음식을 주문하고 받을 때 담배 연기가 직원과 매장 안으로 들어갈 수 있으니 드라이브스루 이용 시에는 반드시 금연해주세요. 두 번째, 통화는 조금 후에 해주세요. 드라이브스루로 주문할 때 통화를 하거나 음악을 크게 틀어놓고 주문한다면 의사소통에 오류가 발생해 주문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어요. 따라서 통화는 조금 후에, 음악 소리는 줄인 후 이용해주세요. 세 번째, 개인 쓰레기는 직접 버려주세요. 주문한 물건을 받으면서 차량에 있던 개인 쓰레기를 버려달라고 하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요. 개인 쓰레기는 개인이 버리는 게 서로에게 좋겠죠? 네 번째, 기어는 피해두고 대기해주세요. 드라이브스루를 이용할 때 주문부터 수령까지 보통 2, 3회 정도 정차를 하게 되는데요. 이때 브레이크를 밟고 있다면 제품을 받거나 결제할 때 발이 미끄러지면서 차가 앞으로 이동해 앞차와 접촉 사고가 발생할 수 있어요. 따라서 대기할 때에는 기어를 피해두어 차량을 완전히 정지시켜주시고 앞차와 적당한 거리를 유지해야 모두가 안전하답니다. 지금까지 드라이브스루 이용 에티켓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모두 함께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안전하고 편리하게 이용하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타이어뱅크였습니다.